그리고 논란들이 여기서 또 끝나지가 않아요. 이번엔 또 무슨 논란이냐. 왁천지 놈들이 레고까지 건드렸다고 해가지고 야, 난리가 납니다. 이번에는 이제 레고의 상표권까지 침해를 했어요. 도대체 무슨 사건이냐. 얘네들이 평소에도 뭐 나이키라든지 뭐 아디다스라든지 유명 브랜드의 로고를 표절해가지고 패러디라면서 막 사용을 해왔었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가지고 논란이 많이 터졌던 애들인데 이번에는 대놓고 패러디도 아니고 레고 로고를 그대로 사용을 해가지고 상표권 논란이 터졌어요. 얘네들 이번에는 뭐 한다고 레고 로고를 사용을 했는지. 그쵸? 자, 어디에다 사용했냐. 네이버 카페를 하나 만들었는데 그 네이버 카페의 메뉴에다가 레고의 로고를 그대로 사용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카페 이름을 그냥 레고 월드라고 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아, 레고 월드니까 뭐 레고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사이트인가 보다. 자기들이 레고로 만든 작품들을 공유하는 레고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인가 보지? 라고 생각을 하잖아. 그쵸? 그런데 웃긴 거는 레고 카페라고 이름을 붙여놓고 레고를 다루는 카페가 아니에요. 그럼 도대체 이 레고 카페는 뭐하는 카페일까? 그쵸? 잘 아네 니들. 바로 이 레고 카페는 왁천지들 중에서도 악질인 놈들, 뭐 악질이라고 해봤자 우악굿에 마음에 안 드는 짓을 한 사람들을 수용시키는 수용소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니들이 잘못을 한 거 반성하고 반성문 쓰고 이러면은 다시 활동 정지를 풀어주겠다. 그동안은 여기에서 반성해라. 악함 정신병원인 거야. 그쵸? 그런데 이런 식으로 안 좋은 내용으로 사용하는 카페를 제목을 레고월드라고 붙인 거야. 왜 이런 정신병자들 수용소를 레고월드라고 붙이냐고. 레고월드, 뭐 레고 하는 애들이 다 악질이란 말이야. 뭐야? 그쵸? 게다가 이것뿐만 아니라 레고의 공식 광고도 자기들 마음대로 막 갖다 써가지고 또 논란이 터져요. 보면서 단체 레고월드로 이런 식으로 글을 올렸는데 우악국과 함께 레고월드 가자 요딴 소리를 처하고 있다 이거죠. 사람들이 딱 보기에는 뭐 레고랑 이벤트를 하나? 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냥 너네들 문제 많은 놈들이니까 저기 수용소에 박혀 있어라. 너네들 며칠 동안은 활동 정지다 라는 거를 지들은 이게 처 웃기다고 만들어 놨는데 그냥 레고의 거를 그냥 갖다 쓴 거야. 이게 일반 개인이 한 거면은 장난스럽게 한 거라서 문제 안 되거든. 근데 얘네들은 이미 기업화가 됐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남의 상표권 침해, 저작권 침해를 항상 일삼다 보니까 이렇게 논란이 터졌다 이거죠.
실제로 얘네들이 레고라는 상표권을 사용해가지고 안 좋은 이미지로 사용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레고 입장에서 빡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레고는 아동용 장난감 브랜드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들이 악질적인 놈들을 처벌하는 수용소의 이름을 레고 월드라고 붙이며 레고를 좋아하는 사람들마저 이상한 이미지로 인식이 될 수도 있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레고는 이런 데에 사용되어서는 안 되는 브랜드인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레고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큰 문제가 될 만한 사안이다. 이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레고가 얘네들을 처벌하기 위해 가지고 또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